안녕하세요. 초록오렌지TV의 호스트 양진운.
천혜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지금 계속 생활클럽 바람의 마을 이야기를 지금 진행해오고 있는데요. 오늘 또 새로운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죠. 저는 이 캐치프레이즈를 보고 좀 마음이 뭉클뭉클했어요. 나는 사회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네.
일하고 있다라는 거죠. 내가 사회의 구성원으로 숨쉬고 있습니다라고 해석이 될 수도 있겠어요.
네.
그만큼 이제 바람의 마을에서 굉장히 야심적으로 추구하고 있는 유니버셜 워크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음. <clears throat> 네.
그렇다면 유니버셜 워크라는 이런 이야기가 나오게 된 배경들이 있을 것 같은데 정의부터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죠.
네. 먼저 유니버셜 워크의 이제 대상이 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가를 좀 보면 그 정의가 이제 설명이 될 것 같거든요. 그 대상이 되는 사람들은 일을 너무 하고 싶지만 그 일하기 어려운 사람들이에요.
와.
여러 가지의 이유로 정말 일하기 힘든 사람들, 일을 할 수 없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정말 대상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꼭 장애와 비장애를 떠나서 또 내가 기존에 일하던 사업장에서 신체적으로나 또 혹은 또 연령 배리어가 있잖아요.
네.
우리 사회가 또 나이가 많아서 여러 가지로 일할 수 없는 상황들이 있는데요.
네.
아마 정신적인, 신체적인, 지적인 또 사회적인 이유로, 그렇죠?
네, 맞습니다.
사업장에서 배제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이들을 위한 이런 새로운 사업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 교수님 말씀하셨지만 이제 정신적인 이유라든지 그다음에 신체적, 지적인 이유를 가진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요. 그다음에 사회적인 이유를 가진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정신적인 이유를 먼저 설명을 드리면 정신장애라든지 아니면 그런 일종의 자폐라든지 그리고 네, 맞아요.
그렇죠. 의존적인 이런 알코올, 그렇죠?
네, 알코올, 도박, 약물 의존증 있는 분들.
맞아요. 맞아요.
정말 그분들은 어떤 정말 정해진 시간에 어떤 일을 한다라는 게 사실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사람들도 있고요.
그렇죠.
또 이제 신체적, 지적인 경우에는 이제 그런 일단 장애를 들 수가 있겠죠. 신체 장애라든지 아니면 지적 장애라든지 그리고 어떤 약간 난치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든지 아니면 임산부도 포함이 될 것 같아요.
그럴 수 있죠. 굉장히 다양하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은퇴 이후에 고령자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건 이제 사회적인 이유로 들어갈 수 있겠는데요.
예. 그렇죠.
은퇴하신 고령자, 그 다음에 이제 아니면 나는 요만큼은 일을 할 수 있는데 장시간 노동은 좀 안 될 것 같아요. 이제 그래서 아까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그 정규직과 비정규직이 반반 정도예요.
아, 그렇죠.
바람의 마을 직원들 중에서는. 근데 그거는 어떤 구조적인 얘기라기보다는 본인이 원해서 파트를 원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예를 들면 아이들이 학교 간 사이에만 잠깐 일을 한다거나 아니면 내가 어떤 이런 다른 일들을 하면서 요 시간만큼은 일을 하고 싶다거나 이제 그런 분들도 되게 많고요.
네. 그렇죠.
그다음에 육아하고 계시는 분들 특히 그리고 또 부모님을 간병하시는 분들이라든지 풀타임으로 하기 힘드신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아마 이런 유니버셜 워크가 좀 적용하기가 좀 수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아, 그렇죠. 예. 아, 유니버셜 워크를 우리말로 바꾼다면 뭐 사회적 노동? 이 정도로 예, 또, 예, 번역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노동에 그 사회적인 부분을 결합한다라는 거죠.
네, 그런 정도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노동이 꼭 돈을 벌기 위한, 그래서 정말 점점 더 많이 벌기 위한 노동이 아니라 우리 사회와 내가 사회인으로서 같이 결합한다.
네, 네, 네,
노동을 통해서 이렇게 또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맞습니다.
좀 기대가 되네요.
네.
뭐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구체적으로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죠.
네. 저희가 요 화면을 좀 띄워드릴 텐데요. 일단 유니버셜 워크 이 시스템의 진행 방법입니다.
네. 음,
이게 이제 네 가지 단계로 진행이 되는데요.
네.
먼저 무상 commuter라는 첫 번째 단계가 있고, 그 다음에 그 단계가 끝나면 유상 commuter, 그 다음에 최저임금 보장, 그 다음에 일반 임금으로 이제 나가는 그렇게 네 단계로 이어지는데요.
음.
근데 교수님 commuter가 무슨 뜻이라고 했죠?
이거 굉장히 재밌는 용어예요. 일본 용어는 아니에요.
맞아요. 저는 제가 항상 그 일본 분들한테 이 commuter가 도대체 뭐예요?
예.
라고 물어보면 그냥 다니는 사람이에요. <laughs> 이렇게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네.
그렇죠. 이게 commute라는 이제 영어에서 표현을 하는 commute인데요.
네.
오고 간다라는 뜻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통학의 의미도 되고요.
네네.
심지어 이 commute는 주말 부부에도 쓰이기도 해서 예, commuting 커플 이러면 아, 왔다 갔다 하는 커플이 아니라 주말 부부라는 의미거든요.
아, 그런, 아,
그러니까 일정한 간격을 두고 우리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주중에 떨어져 있다가 주말에 만나는 주말 부부.
아. 네네.
간격이 정확하잖아요. 오고 가는 게. 예.
네네네.
그래서 아마도 이런 용어를 그대로 받아들여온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무상 commuter, 유상 commuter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더라고요.
네네네.
굉장히 재밌는 표현이기도 하고 정확한 표현이기도 해요.
아, 네네.
그래서 정확하게 내가 근무 시간에 맞춰서 집과 직장을 오가는 commuter라는 의미로 쓰였습니다.
네네. 이제서야 컴퓨터에 대한 이 개념이 확 들어오네요.
음. 그러니까 이제 일본인들도 사실은 이걸 만들면서 되게 재밌었던 게 본인들이 정확하게는 모르는데 의미는 알고 있었던 거예요.
음.
근데 일본어에 이런 뜻이 없어요.
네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외래어처럼 빌려온 거죠.
음.
근데 그게 일상화가 되는 이런 또 일들이 아주 재밌는 언어의 유희죠, 사실은.
그쵸, 그쵸. 네. 네.
예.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저희가 이제 설명을 하면 이제 유니버셜 워크의 첫 번째 단계, 무상 커뮤터입니다. 이 무상 커뮤터는 이제 일단 사회에 나가는 첫 걸음으로 이제 시작되는 단계인데요.
네. 아하.
예를 들면 제가 이제 예를 들면 히키코모리, 은둔형 외톨이라고 하죠.
네. 아, 그렇죠. 네.
사실 이게 이런 분들은 밖에 나가서 사람들을 대하고 어떤 일을 하는 게 사실 쉽지는 않거든요.
음. 네. 그렇죠.
그래서 일단은 나가는 연습이 필요하고요.
음.
나가서 1시간이고 2시간이고 일단 있을 수 있는 연습이 좀 필요하거든요.
음.
그러면은 이런 무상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가서 한두 시간을 이렇게 일을 하더라도 보수는 사실 없어요. 보수는 없고 약간 자원봉사 같은 느낌으로 일단은 가는 데 의의를 두는 거죠.
아하. 음. 그렇죠.
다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통비를 지급해 줘야죠.
네, 그쵸. 교통비는 지금, 일본은 교통비 지급에 대해서는 참 철저합니다.
그래야, 그쵸?
<laughs>
굉장히 교통비가 비싸거든요.
맞아요.
예.
교통비가 정말 비싸요.
저 깜짝 놀랐어요. 일본 여행하면서 먹는 것도 사실은 이제 물가가 이제 음식값도 비싸긴 하는데 교통비에 비할 바가 아니더라고요.
네. 네네.
예, 그래서 음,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저희도 아르바이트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저희가 이제 출퇴근을 한다거나 아니면 이럴 때 항상 교통비는 항상 기본으로 계산이 됩니다.
네. 음, 그렇죠.
네.
예. 그래서 그 사회가 가장 부족한 게 뭔지, 불편한 게 뭔지부터 해결을 해줘야 되는 부분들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저는 교통비 지급 보면서 아, 정말 앞서가고 있구나. 필요한 부분에 지원을 해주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네.
그 유상 컴퓨터 같은 경우는 일정한 이제 보수가 또 지원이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네.
예.
이 유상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업무를 좀 소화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단계를 얘기를 하는데, 꼭 이 한 사람 몫의 일을 하는 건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의 보조의 역할을 할 수 있다고 하면 이제 유상 컴퓨터로 전환이 가능합니다.
음, 음, 음. 아하. 음, 음, 음,
근데 특히 이제 이 바람의 마을에서는 업무 분해라는 시스템을 활용을 하거든요.
음, 음. 네.
그 업무 분해라는 시스템은 뭐냐면 예를 들면 천혜란이라는 직원이 있어요.
어허.
그럼 제가 하는 일이 아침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정말 많은 일들을 할 거잖아요.
네. 네.
그러면 여기에서 꼭 굳이 제가 하지 않아도 되는 일들이 있어요.
그렇죠.
예를 들면 서류 정리를 한다거나 아니면 약간 뭐 책상을 닦는다거나 아니면 잠깐 심부름을 갔다 온다거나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일, 아니면 그 이용자의 어떤 식사 보조를 해준다거나 이건 굳이 사회복지사인 이 어떤 선생님 전문가가 아니어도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잖아요.
아, 네. 음. 그렇죠. 네.
그럼 예를 들어서 그런 그 업무를 종류별로 예를 들면 뭐 직접적인 서비스는 뭐 파란색, 그리고 어떤 행정적인 서류 정리를 하는 건 노란색, 뭐 또 그다음에 좀 약간 소모적인 일들은 뭐 초록색, 이렇게 색깔로 좀 이렇게 분리를 한 다음에 거기서 초록색들을 빼는 거죠.
음. 네. 음. 음. 분류를 해 놓고 아. 아하.
그러면 제 일과 중에서 초록색이 차지하는 시간들이 있었을 것인데 그 부분들을 이 유상 컴퓨터인 분이 대신 해주는 거예요.
음. 대신해 주시고
그러면 저한테는 그만큼의 시간적인 여유가 생겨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그 시간 동안 저는 그 이용자 분들에게 좀 더 가서 서비스를 제공해 줄 수, 더 같이 얘기를 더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음, 음. 아. 그러니까요. 이 유니버셜 워크를 통해서 그러니까 노동력도 일정 부분 확보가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또 전문 인력들이 할 수 있는 일들을 더 집중할 수 있고, 그래서 이용자와 수혜자와 모두가 분리되는 게 아니라 이 사회적 노동을 통해서 모두 연결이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네.
굉장히 좀 획기적인 프로그램이기도 하는데요.
네.
근데 이제 우리가 유상 컴퓨터에서 최저임금 보장까지 가는 길은 굉장히 좀 희망적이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네네. 네.
그쵸? 예, 예.
이제 그 유상 컴퓨터에서 이제 그렇게 일을 좀 이제 하다 보면 이제 그 직장 내에서 어느 정도의 일정한 어떤 지원과 배려가 있다면 이 사람도 최소한 그래도 한 사람 몫의 일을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죠. 음, 음, 음. 오호.
이렇게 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그럴 때는 이제 최저임금 보장 직원이 됩니다.
아,
네. 그래서 그 직장 내에서는 이 정도의 배려도 해주고요.
네,
이 정도의 어떤 지원도 해주죠.
네.
그 사람이 일을 할 수 있게끔.
드디어서 고용 계약의 단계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정말 단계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 단계를 하나씩 하나씩 올라갈 때마다 이 사회에 내가 이제 구성원으로서 정말 예, 그렇죠.
네네. 그쵸. 점점 적응해 가는 거죠. 그리고. 네네.
그리고 드디어 우리가 일반 임금을 받는 예, 이 고난도까지 올 수 있게끔 예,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일반 임금으로 가기까지는 사실 사람마다 정말 달라요.
음, 음, 그렇죠.
어떤 분은 정말 뭐 1년 안에 이 네 단계를 다 이렇게 거쳐가는 분이 있는가 하면 정말 몇 년이 걸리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 정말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계속 그냥 유상 컴퓨터에 머물러 계시는 분도 계시고요.
음, 음, 그렇죠. 음, 음, 네.
아니면 그냥 최저임금 쪽에서만 계속 머물러 계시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 정말 훅 점프해서 나가시는 분도 계세요.
음, 음, 그렇죠.
근데 정말 이 유니버셜 워크 시스템에서 좀 대단하다고 생각했던 건 이게 바람의 마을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바람의 마을이라는 건 생활클럽 그 모임이 따로 있고 단체가 있거든요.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생활클럽 그룹이 있어요.
네.
9개 단체가 하나로 속해져 있는데 그 9개 단체가 같이 연대를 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지역에 있는 기업이라든지 관공서라든지 이제 그런 다른 복지기관들하고도 다 연계가 돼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소개를 서로 해줄 수도 있는 거죠.
결과적으로는 이제 커뮤니티 네트워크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회복지 법인뿐 아니라 사회복지 모든 현장들이 사실은 네트워크로 모여야 되거든요.
네네.
우리가 처음부터 이제 이 초록오렌지TV 하면서 돌봄 네트워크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해왔는데요.
네. 네네, 맞아요. 네.
결과적으로는 우리 지역사회에 이런 네트워크들이 촘촘하게 C줄 R줄로 연결될 때 가능한 프로그램이에요.
음, 맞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노동과 이 분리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네네.
복지 시스템과 노동이 자꾸 분리되어 있다라고 생각하고 수혜자와 또 공급자가 다르다라고 자꾸 우리가 오해를 하기 쉬운데요.
네,
실제적으로는 모두가 하나라는 거죠. 하나의 시스템에서 굴러가는 톱니바퀴처럼 운영이 될 때 사실 유니버셜 워크는 가능한 거거든요.
맞습니다. 네네. 사실 저희가 장애를 가지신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정말 뭐 어떤 그런 소외계층, 그 취약계층이라든지 이런 분들한테 어떤 뭔가 이렇게 준다고 했을 때는 대부분 경제적인 어떤 지원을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하지만 우리가 연금, 노령연금 같은 경우에 뭐 20만 원, 30만 원 이렇게 준다고 한들 물론 도움이 되겠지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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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분들이 정말 그게 내가 아, 정말 사회의 한 구성원으로서 내가 어떤 역할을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얼마나 할 수 있을까요? 그런 생각 정말 많이 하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네.
결과적으로는 노동을 통해서 내가 사회에 기여하고 보상을 받고 self-esteem이 높아지거든요.
그쵸. 맞습니다.
그리고 내가 사회의 당당한 구성원이 되었다라는 느낌은 우리가 지금 이제 시작하면서 나는 사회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 맞습니다.
굉장히 좋은 의미로 다가오기도 해요. 그래서 특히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일에서 배제됐을 때 이런 상실감이 굉장히 크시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이러한 단계 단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이 사회하고 계속해서 연결되어 간다라는 느낌은 우리가 꼭 좀 배워볼 필요가 있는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오늘은 아주 우리가 재밌는 노동에 관한 얘기도 해보았는데요. 우리가 앞으로 사회복지 현장에서 사실은 인권의 문제, 노동의 문제도 또 한번 꼭 한 꼭지를 좀 다뤄볼 만한 것 같아요.
네. 정말 노동이라는 거는 단지 경제적인 이유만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정말 내가 사회의 한 구성원으로서 나의 역할이 아직도 있다라는 것, 그리고 내가 정말 이 사회에 참여하고 있다라는 것, 그런 어떻게 보면 나의 삶의 이유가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음. 그럼요.
네.
예.
그래서 노동에 대한 담론이 좀 더 확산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예, 좋습니다.
네.
다음엔 한번 사회복지사님, 현장에 계시는 정말 사회복지사님 모시고 한번 또 이야기 나눠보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죠.
네. 감사합니다.